14. 상을 여인 적멸. 그때 수보리가 이 경 말씀하심을 듣고 그 뜻을 깊이 깨달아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비유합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이같이 깊이 있는 경전을 말씀하시니 제가 옛적부터 얻은 혜안으로는 일찍이 이와 같은 경을 얻어듣지 못하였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얻어듣고 믿음이 청정하여 곧 실상을 내면 이 사람은 마땅히 제일 희유한 공덕을 성취한 것임을 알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실상이라는 것은 곧 상이 아닌 까닭에 여래께서 그 이름을 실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이와 같은 경전을 얻어듣고서 믿고 받아지니기는 어렵지 않으나 만약 미래 후 500세에 어떤 중생이 이 경전을 얻어듣고 믿고 이해하여 바꾸어 지닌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제일 희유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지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아상이 상이 아니며 인상, 중생상, 수지상이 곧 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일체상을 여의면 곧 이름이 부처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 그렇다. 만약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놀라지 않고 겁내지 않으며 두려워하지도 않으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참으로 희유한 사람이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여래가 말한 제일 바라밀을 말함이 제일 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제일 바라밀일 뿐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인욕바라밀이 여래가 인욕바라밀을 말함이 아니라 그 이름이 인욕바라밀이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내가 옛적에 가리왕에게 온몸을 베이고 끊김을 당할 때 내가 그때 아상이 없으며 인상이 없으며 중생상이 없으며 수자상이 없었다. 왜냐하면 내가 옛적에 마디마디 사지를 베이고 끊길 때 만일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이 있었다면 응당 응당 성내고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을 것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여래는 과거 500세의 인욕 수행자였을 때도 아상이 없으며 인상이 없으며 중생상이 없으며 수자상이 없었다. 그러므로 수보리야, 보살은 당연히 일체상을 여의어 무상정등정각심을 내어야 한다. 색에 머물러 마음을 내지 말며 소리와 향기와 맛과 감촉과 마음의 대상에 집착하는 마음이 없어야 한다. 마땅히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을 내어야 한다. 만일 마음이 머물러 있으면 그것은 곧 머무름이 아니니 이런 까닭에 보살의 마음은 색에 머물러 보시하지 않는다고 부처가 말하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기 위해 이와 같이 보시해야 한다. 여래가 말한 일체의 모든 상은 곧 상이 아니며 또 일체 중생이라 말한 것도 곧 곧 중생이 아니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진리의 말을 하는 자고 진실을 말하는 자며 이치에 맞는 말을 하는 자이고 미치광이의 말을 하지 않는 자이며 다른 말을 하지 않는 자이다. 수보리야, 여래가 얻은 법에는 실도 없고 허도 없다. 수보리야, 보살이 만약 어떤 법에 집착하여 보시하면 마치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것과 같고, 보살이 만약 어떤 법에 집착하지 않고 보시하면 사람이 광명이 비치어 눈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볼 수 있는 것과 같다. 수보리야, 미래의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전을 수지독송하면 여래는 부처의 지혜로 이 사람들을 다 알며 다 보나니 모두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하게 되니라.